오늘은 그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신명기 26장 이 축복에 대한 말씀을 선언하고 있는 모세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요. 7절 말씀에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기 고통과 신고, 압제라고 하는 이 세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겪었던 그런 고난을 아주 다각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히브리어로 오니라고 되어 있고 문자적인 뜻은 정신적인 고뇌와 괴로움을 가리킨다 했습니다. 신고도 히브리어로 아말이라고 되어 있고 혹독한 육체적 노동과 수고를 가리킨다. 압제라고 하는 말도 라하츠라고 되어 있는데 외부의 폭력적이고 강제적인 억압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그 내면의 고통, 마음의 고통, 육체의 고통, 또 외부의 억압까지 다 하나님이 알고 계셨고 눈물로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는 저들의 아픔을 하나님이 다 살펴보셨다. 그런 말씀의 의미인 겁니다. 여기 보셨다 하는 말도 나오는데요. 와야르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눈이 인생을 굽어 살피다 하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하나님이 저들의 고통, 신고, 압제를 다 보셨다 하는 말씀은 저들의 삶의 모든 안팎의 문제를 다 일일이 다 살펴보셨다. 그리고 저들을 그 고통에서 건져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늘 우리들의 고통도 다 아시는 하나님, 너무나 다 아시는 하나님, 고통을 다 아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 고통에서 건져 구원해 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새희망이라고 이름하는 시골의 어느 자그마한 마을이 있었다 그래요.
아주 들판은 푸르고 이 땅은, 토지는 아주 비옥하기로 유명한 그런 작은 마을인데, 마을에 있는 사람들도 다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어서 정말 풍요롭고 또 평화로운 그런 삶을 살았던 마을이었다 그래요. 그런데 어느 해 이 마을에 비가 내리지 않는 겁니다. 최근에 강릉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극심한 가뭄을 겪는다 했는데, 그 못지않은 그런 가뭄이 와요. 한 달, 두 달 비가 안 오는데 반년이 지나도록 비가 내리지를 않으니까 땅이 거북 등처럼 짝짝 갈라져요. 그 푸르던 논과 밭이 누렇게 말라 죽어버리고 맙니다. 마을에 있는 샘물도 다 마르고 강물도 다 쫄아붙어 버리고 맙니다. 네. 그러니 기르던 가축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을 하고, 사람들마다 그 얼굴에 절망과 근심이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각자 방법을 찾아보려고 이런저런 애를 씁니다. 더 깊이 우물을 한번 파보자. 우물도 깊이 파봐도 별 소용이 없고요. 좀 멀리 떨어진 곳에 가서 물을 길러다가 이렇게 애를 써보지만 그런 노력이 메마른 땅 앞에서는 너무 미미한 거예요. 너무 미미한 거예요. 그때 그 마을에 어르신 중에 아주 지혜로운 어르신이 계셨는데, 이 어르신이 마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이제는 하늘을 바라볼 때다. 우리 모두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자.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다 무릎을 꿇어요. 여기저기서 아이들 울음소리도 나오고 어른들의 탄식 소리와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와 간구를 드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메마른 땅에 비를 내려 주옵소서. 저희의 이 고통을 아시고 이 고통에서 저희를 건져 구원해 주십시오. 며칠 밤낮으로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를 드리는 거예요. 여기저기 지쳐 쓰러지는 사람이 있어도 저들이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이 어려운 마을의 사람들 그 마음속에 어떤 새로운 기운이 돌기 시작해요.
사람들마다 서로서로 어려운 처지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이제 얼마 남지도 않은 식량인데 그것을 내어다가 서로 나누면서 베풀면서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마을에 어떤 젊은이가 꿈을 하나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이 젊은이가 마을 뒷산에 있는 깊은 계곡 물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깨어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꿈이 그저 단순한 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꿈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신기한 꿈을 꾸었습니다. 젊은이가 하도 간절하게 눈빛을 보내면서 그 이야기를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래? 그러면 한번 뒷산으로 올라가 보자. 마을 사람들과 함께 젊은이가 그 뒷산 계곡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마을 사람들이 풍요로웠던 그때를 생각해 보게 돼요. 또 사람이 얼마나 힘없고 연약한 존재인가, 이 자연재해 앞에서 얼마나 무력하고 무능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절절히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마을 모든 사람들의 고통과 신고를 분명히 보고 계실 것이다. 믿음을 갖게 돼요. 몇 날 며칠 계곡을 탐사하던 중에 저들이 바위 틈새에서 희미하게 물이 흐르는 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모두 힘을 합쳐서 바위를 치우고 흙을 걷어냅니다. 그랬더니 그 바위에서 물줄기가 쏟아져 나와요. 처음에는 가늘던 물줄기인데 나중에는 아주 힘있게 물줄기가 솟아나면서 큰 샘이 되고 그것이 흘러 넘쳐서 메마른 땅을 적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들마다 모두 환호성을 지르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려요. 그 샘물의 이름을 기적의 샘이다, 기적의 샘이라 이름을 하고 마을 사람들이 이 물로 농작물을 다시 심고 가축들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겁니다. 이후에 이 새희망이라는 마을 사람들 매년 첫 수확을 거둘 때가 되면 이 기적의 샘 앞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그런 일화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저들은 부르짖어 기도 간구하면서 부르짖어 기도 간구하는 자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고통에서 건져 주셨음에 그렇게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예. 오늘 우리들의 모든 고통과 신고와 압제에서 우리를 건져 구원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고통이 어떤 고통인가? 고통이 없는 인생이 아무도 없겠습니다만 오늘 이 고통을 마음에 품고만 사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서 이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림으로 넉넉히 고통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복된 믿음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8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랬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저들을 인도하여 내셨다. 인도하여 내셨다. 이 인도하여 내시고 하는 말도 히브리 원어로 보면 와요치에누라고 하는 말인데요. 밖으로 나가게 하다 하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종살이, 혹독한 노예 생활을 안타깝게 바라보시면서 저들을 애굽 밖으로 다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고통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반드시 그것을 벗어날 수 있도록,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시는 그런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부르짖어 기도 간구할 수 있어야 돼요. 로렌 커닝햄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중에 벼랑 끝에 서는 용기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하나 나와요. 1967년인데 에비와 레오나라고 하는 두 선교사님에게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면서 알바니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십니다.
당시 알바니아 국가는요, 무신론 국가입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얼마나 심하게 박해를 하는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산채로 통에 가두어서 바다에 던져 죽일 정도로 기독교 박해가 심했던 그런 나라. 그런 알바니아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볼 때, 상식적으로 볼 때 이건 뭐 불가한 일이죠. 어떻게 그렇게 박해를 하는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두 선교사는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3년 동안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부르짖어 기도 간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분명합니까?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인데 레오나 선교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바울이 환상을 보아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복음 전도를 바꾼 것처럼 환상이 보이는데 어떤 여인의 얼굴과 함께 자신이 알바니아에 서 있는 그런 환상이 보이는 겁니다. 아, 이제는 정말 알바니아로 복음 들고 나가라는 성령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에비와 레오나 선교사가 알바니아로 된 복음서 말씀을 그냥 가져가면 잡혀서 죽으니까 몸에다가 테이프로 칭칭 감아 매고 국경을 넘어가는 겁니다. 무사히 국경을 넘은 두 선교사가 곧바로 호텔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면서 보니까 호텔 여자 종업원이 하나 나오는데 가만히 보니까 환상 중에 보았던 그 여자예요. 레오나 선교사가 그 여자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르크스, 레닌, no. Jesus, yes. 마르크스와 레닌은 아니고 예수님이 맞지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복음서를 여인의 손에 들려주니까 이 여인이 그 복음서를 가슴에 끌어안으며 눈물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며 하는 말이, 사실 저는 그리스도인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 간구했던 에비와 레오나 선교사를 그렇게 이끌어 인도하심으로 알바니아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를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그런 하나님, 의의 길로, 선한 길로, 승리의 길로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언제나 강한 팔로, 편팔로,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옆에 있는 분 한번 인사합시다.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오늘 우리가 어떤 어려움, 어떤 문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면 우리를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마지막 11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며 살게 될 것이다. 여기 주신 모든 복이라고 하는 말도 나탄 하토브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은혜, 모든 은혜를 뜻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받는 모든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과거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간구하는 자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하늘 복을 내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는 무조건적인 겁니다. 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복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물이에요. 우리가 믿음만 가지면 다 받을 수 있는 구원은 믿음으로만 우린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주셨어요. 구원의 복은 무조건적이고 일방적인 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세상의 복은 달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의 복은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행하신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복을 받기에 우리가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합당한 일 무엇을 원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 무엇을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삶에 힘쓰면 오늘 부르짖는 자에게 이런 모든 복을 주시겠다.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날마다 받아 누리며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존 번연, 설교하지 말라는 영국 국교회의 명령을 어기고 계속 설교를 하다가 붙잡히고 말지요. 감옥에 들어가서 무려 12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근데 12년 감옥 생활을 하는 중에 성경 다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읽혔다는 베스트셀러 뭐죠? 천로역정을 거기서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천로역정 책을 보면 주인공이 크리스찬과 소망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여정 속 천국으로 가는 여정 이야기죠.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이 천국으로 가던 중에 절망이라고 하는 거인에게 붙잡힌 적이 있어요. 붙잡혀서 절망이라고 하는 이 거인에게 붙잡혀서 갇히게 되는데요. 그때 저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얘기예요. 한밤중에 두 사람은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했다. 날이 샐 때까지 기도는 계속되었다. 밤새 기도했다는 거예요. 동이 틀 무렵 크리스찬은 놀란 표정으로 말을 내뱉기 시작했다. 아이고, 내가 바보지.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이 있는데 악취나는 감옥에 갇혀 있었다니. 내 가슴에 약속이라는 열쇠가 있지 않는가. 이 열쇠는 의심의 성에 있는 모든 자물쇠를 열 수 있다고 했는데, 크리스찬은 가슴에서 열쇠를 꺼냈다. 열쇠를 넣어 돌리자 자물쇠 고리가 빠지면서 문이 열렸다. 이 크리스찬과 소망이 거인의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는 데 있었다. 부르짖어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감옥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시더라. 여러분, 우리 인생 앞에 여러 가지 문제가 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길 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풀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 간구하는 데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르짖어 기도 간구하면 하나님은 모든 문제, 모든 어려움을 열쇠로 다 열어주시는 거예요. 다 열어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대성그룹 창업자인 회관 김수근이라는 회장님이 계셨어요. 13살 어린 나이에 아버지 여의게 됩니다. 동생들 남아있는데 13살짜리가 동생을 부양하는 겁니다. 이 아이들을 부양하려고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그 추운 겨울에도 맨발로 신문 배달을 했다 그래요. 맨발로.
너무너무 어렵게 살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중퇴한 김수근이 석탄회사로 들어가서 거기서 꾸준 일을 도맡아 합니다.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꾸준 일을 다 도맡아 하니 얼마나 힘이 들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고달픈지. 어느 날 김수근이 교회를 찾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찾아 들어가서 거기서 믿음 생활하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어린 김수근이 연탄더미 위에서 날마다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새벽부터 시커먼 연탄가루, 얼굴과 온몸이 막 뒤범벅이 되는데 하나님 앞에 그 연탄가루 위에 앉아서 간절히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이 그 부르짖는 김수근의 기도를 바라보신 겁니다. 바라보신 거예요. 그렇게 무릎을 꿇고 비벼대던 그 땅을 하나님이 김수근에게 내어주셔요. 그 땅에 연탄 공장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 후에 1968년 그런 대성산업을 설립하고 석유에도 손을 뻗기 시작해요. 연탄에서 석유, 나중에는 LPG까지 각 가정에 공급되는 국내 최초의 종합에너지 기업인 대성산업을 설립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김수근 회장의 딸 김정주 교수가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큰 일을 이루어 낼 수 있게 됩니다 하고 간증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하늘 복을 내어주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도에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절대로 범해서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새벽마다 엎드려야 하고 시간마다 엎드려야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 간구해야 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우리 삶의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사람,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의의 길, 선한 길, 승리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 축복 가운데 든든히 서는 그런 귀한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